자, 지난 시간까지 자바 입출력 작업 시 사용하는 바이트 stream과 문자 stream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바이트 stream과 문자 stream을 나누는 기준, 입출력 시 사용하는 read나 write method 사용법은 동일합니다. 근데 입출력 시 처리하는 데이터 종류가 1바이트인 바이트 데이터냐 아니면 2바이트인 문자냐에 따라서 각각의 stream 종류를 구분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앞에서는 자바 프로그램으로 예를 들어 입력 장치에서 바이트 데이터를 읽어들인다 그랬을 때 file input stream으로 바이트 데이터를 읽어와서 바로 자바 프로그램을 전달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바 프로그램에서 파일로 출력 시 file output stream을 이용해서 바로 출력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입출력 시 사용한 stream 클래스는 한 개의 입력 stream과 한 개의 출력 stream을 이용해서 입출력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자바 프로그램에서는 입력을 예를 들면 입력 시 여러 개의 입력 stream이 연결이 되어서 기능을 수행합니다. 여러 개의 stream이 연결된 모양이 체인처럼 연결되어서 기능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file input stream에서 바이트 데이터를 읽어들이면 그 다음에 있는 stream으로 전달해서 그 다음에 있는 stream은 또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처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처리를 하면 또 그 다음에 있는 stream으로 데이터를 전달해서 원하는 데이터 작업을 수행한 후 최종적으로 자바 프로그램에 전달됩니다. 반대로 출력 시에도 바로 외부 장치로 출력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stream이 연결된 상태에서 각각의 stream에 전달해서 원하는 작업을 수행 후 최종적으로 파일이나 외부 장치에 출력하는 과정으로 실제 데이터 입출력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3절에서 배우는 내용이 실제 자바에서 데이터 입출력 작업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 처리 순서에 따른 stream 클래스입니다. 크게 노드 stream과 필터 stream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 노드 stream 특징이 장치에 직접적으로 연결돼서 단순한 입출력 작업만 담당합니다. 해당되는 stream 클래스로는 input stream, output stream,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file reader, file writer. 자, 우리 앞에서 파일 입출력 시 사용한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file reader, file writer. 자, 이런 종류의 stream 클래스가 노드 stream입니다. 자, 그림이 있는데, 자, 프로그램에서 입력 장치로 데이터를 읽어들일 때, 자, 우리 앞에 사용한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file reader, file writer는 바로 입력 장치, 즉 하드웨어 파일에 바로 맞물려서 바이트 데이터다 문자 데이터를 바로 하드웨어 장치에서 읽어들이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또는 바로 하드웨어 장치에 대해서 데이터를 출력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우리 앞에서 사용한 file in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file reader, file writer가 대표적인 노드 stream입니다. 그러니까 노드 stream은 바로 장치에 맞물려서 입출력 작업을 수행하는 stream입니다.
다음은 필터 stream입니다. 입출력 데이터를 가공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stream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실제 자바에서는 데이터 입출력 시 여러 개의 stream이 연결되어서 입출력 작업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입력 시, 자, 노드 stream이 파일에서 데이터를 입력받습니다. 자, 받으면 노드 stream은 지금 파일에서 데이터를 입력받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노드 stream이 바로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우리 앞에서 실습한 것처럼 프로그램에 바로 전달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래밍 시 데이터를 입력받거나 출력할 때 이 과정에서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해주면 실제 프로그램에서는 처리된 데이터를 받으면 프로그램에서는 데이터에 대해서는 특별한 작업을 할 필요가 없고 프로그램 자체의 기능에만 충실할 수 있으니까 훨씬 효율적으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드 stream이 읽어들인 데이터에 대해서 뒤에 여러 stream을 연결해서 노드 stream 읽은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각각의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 작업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stream을 필터 stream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터 stream은 입출력되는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일정한 작업을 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stream입니다. 필터 stream이 얘는 buffered input stream, buffered output stream, buffered reader, buffered writer 있습니다. 대표적인 필터 stream은 앞에 버퍼가 붙으면 필터 stream으로 사용되는 stream 클래스입니다. 그러니까 버퍼니까 데이터를 입력받아서 내부적으로 버퍼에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버퍼에서 어떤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Reader 클래스의 계층 구조를 보면 최상위에 reader가 있고 file reader, file reader는 파일에서 문자 데이터를 바로 입력받는 노드 stream입니다. Buffered reader, input stream reader 이런 클래스가 대표적인 필터 stream입니다. Writer 클래스도 보면 file writer, 노드 stream입니다. 보면 output stream reader, buffered reader, 필터 stream입니다. Input stream도 보면 file input stream, 노드 stream입니다. Buffered가 붙은 클래스가 대표적인 필터 stream입니다. 자, output stream도 보면 자, 계층 구조에서 file output stream 대표적인 노드 stream입니다. 자, buffered output stream 대표적인 필터 stream입니다. 자, 실제 프로그램에서 데이터를 입출력 받을 때 노드 stream과 필터 stream을 연결해서 데이터를 입력받거나 출력하는 과정으로 입출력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코드상에서 어떻게 노드 stream과 필터 stream을 연결하냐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력 노드 stream에 필터 stream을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입력 장치에 대해서 먼저 노드 stream이 데이터를 입력받은 후 필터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그걸 코드에서 구현하는 과정은 입력 노드 stream 객체 생성 후 new filter stream, filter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입력 노드 stream 객체를 인자로 전달해주면 입력 장치에서 데이터를 전달받으면 입력 노드 stream으로 전달돼서 그걸 다시 입력 필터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자, 그걸 입력 필터 stream 참조 변수에 대입해서 사용합니다.
코드 예입니다. New file input stream, file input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test.txt를 지정합니다. 그러면 실행 시 test.txt에서 file input stream이 바이트 데이터를 읽어들인 후 buffered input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인자로 지정됐으니까 file input stream에서 읽어들인 데이터, 즉 노드 stream이니까 읽어들인 데이터를 다시 buffered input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실제 입력 노드 stream과 필터 stream을 연결하는 방법은 노드 stream 객체 생성 후 다음에 전달하고자 하는 필터 stream 객체 생성자로 전달하면 됩니다. 다시 buffered input stream에 받아서 다른 필터 stream으로 전달하고자 하면 다시 buffered input stream 객체를 다음에 있는 필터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생성자로 전달해 주면 됩니다. 자, 반대로 출력 노드 stream에 필터 stream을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자, 보면 형식은 똑같습니다. 보면 new filter stream, filter stream 객체 생성하면서 출력 노드 stream 객체를 생성자 인자로 전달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입력 장치에서 데이터를 입력받을 때는 먼저 생성자 인자로 전달한 노드 stream의 데이터를 받아서 필터 stream으로 데이터를 전달하는데 출력 시 반대로 필터 stream이 먼저 데이터를 받아서 인자로 지정한 출력 노드 stream으로 데이터를 전달합니다. 데이터의 방향은 반대입니다. 자, 실제 코드입니다. New buffered output stream, 출력 필터 stream 객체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생성자 인자로 노드 stream 객체를 지정해주고 있습니다. New file output stream, file output stream 객체 생성 후 생성자 인자로 test.txt 파일을 지정합니다. 그러면 데이터 출력 시 이번에는 반대로 buffered output stream으로 데이터를 전달해서 생성자 인자로 지정한 file output stream으로 전달합니다. 그러면 file output stream에서 최종적으로 test.txt로 데이터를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입출력 노드 stream과 필터 stream을 코드로 작성하는 방법은 동일한데 데이터의 흐름은 반대입니다.